여행자, 마침 잘 왔어. 네 친구로부터 전언이 하나 있어.
전원? 별일이네. 누가 보낸 걸까?
사랑하는 가신이여, 운명의 은실이 그대를 휘감고 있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구나. 꿈의 삶, 응? 삼라만상의 눈이 널 주시할지니, 어...
아, <laughs>
미안해. 이렇게 읽기 어려운 문장은 보기 드물어서 읽기 좀 어렵네. 계속 들을 거니?
음, 딱 봐도 피슬이 남긴 것 같은데.
그대가 유야정토 무상의 왕궁에 들어서는 걸 주시할 것이니라. 어서와 이 몸을 아련하여 축성의 이름으로 나와 함께 세계의 끝까지 향하겠노라고 선서하라. 아무튼 피슬의 이 전언과 함께 성당 앞 광장으로 오라는 말을 남겼어. 시간이 날 때 가봐. 거기서 너희들을 기다린다고 했거든.
아, 내용은 추상적이면서 요구는 또 구체적이잖아. 정말 못 말려. 피슬이 불렀으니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고 성당 앞 광장으로 가보자. 어? <laughs> 저기 있다. 게다가 모나도 같이 있어.
왔구나. 본 황녀의 가장 충실한 부하여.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가신이라고 부르더니 이제는 부하라고 하네?
이런, 아가씨께선 기분이 좋을 때 어휘가 과장되기 마련이니 너무 개의치 마십시오.
피슬, 우리를 찾는다고 했지? 우리를 빼고 무슨 이야기를 했길래 그렇게 기분이 좋은 거야? 어서 말해봐.
영원한 밤의 속삭임이 그대를 본 황녀의 곁으로 불러들였군. 좋아, 좋아. 이게 바로 축성의 은혜이자 아묘의 축복이로다. 이 기쁨을 경과 함께 누리겠노라.
여행자 페이몬, 오랜만이군요. 아가씨와 제가 두 분에게 진심 어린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나도 인사를 하고 싶은데 도대체 네 인사를 어떻게 받아야 할지 모르겠어.
보통은 이런 상황에서 안녕 여행자, 잘 지내고 있어? 라고 묻겠지?
흥! 여행자와 본 황녀는 드넓은 하늘의 쌍성과도 같아서 이번 만남이 어떠한 운명을 암시하는지는 그대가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은가?
옳습니다, 메기스토스경. 그런 상상력이 부족한 발언은 부디 삼가해 주십시오.
어, 매기... 뭐? 뭐?
<laughs> 메기스토스 경은 유야 정토를 섬긴 지 오래다. 이미 본 황녀 휘하 굴지의 궁정 대마법사가 되었지.
음, 메기스토스는 그냥 내 성이니 너무 신경 쓰지 마. <laughs> 내가 다 창피하네. <laughs> 오늘은 캐서린을 통해 피슬의 전언을 듣고 여기까지 온 거 맞지?
음흠, 역시 대마법사는 다르군. 이 모든 것이 점괘에서 나온 건가? 과연 경은 위험한 여인이야.
이런 일은 점괘로 볼 필요도 없잖아. 네가 캐서린에게 전언을 남겼다고 직접 말했으니까. 음, 음, 실례했네. 아무튼 나도 피슬이 문을 두드려서 끌려 나온 거라. 이제부터 얘가 무슨 말을 하든 놀라지 마.
괜찮아. 우리는 보고 들은 게 많아서 그런 걸로 놀라지 않아.
가신들이여, 어둠의 숙명을 짊어진 나의 고향 유야정토가 드디어 다시 세상에 강림했노라. 나와 함께 왕조 축성의 영광을 함께 기다리자꾸나.
으아, 어, 잠깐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유야정토가 몬드성 근처에 있다는 위대하고도 은밀한 하늘의 계시를 운 좋게도 나와 가신만이 알게 되었구나.
너 맙소사, 그게 아닙니다.
이상한 거 나도 알아. 하지만 이번 정보는 절대 헛소문이 아니야. 그건 내가 장담할 수 있어. 실은 피쓰리...
메기스토스경!
아, 알았어, 알았다고. 정말이지. 왜 나 같은 천재 점성술사가 소꿉장난에 억지로 껴야 하는 거야. 실은 황녀님이 어제 성 밖에서 우연히 불꽃기사 클레를 만났거든? 서로에 대해 익히 들어왔으니 둘은 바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지. 마침 늦은 밤이라 황녀님께선 자비와 배려심에 몸소 클레를 이끌고 몬드성으로 돌아갔어. 도중에 황녀님이 자신의 고국이 몰락한 과거를 말하자 선량한 기사는 슬픔에 눈물을 머금으며 물었지.
오, 그 유야 정토라는 곳이 정말 멸망한 거야? 다시는 안 나타나는 거야?
범인이여? 그대의 진심 어린 연민은 본 황녀를 감동시키는구나. 그대에게 말해도 괜찮겠지? 유야정토는 불멸이라 언젠간 다시 세상에 나타날 것이다.
정말? 어떻게 해야 고향이 다시 나타나? 클레한테 알려줘. 제발 부탁이야.
그렇게 진심으로 물어본다면 나에게 고요한 낙원, 둘도 없는 사랑, 시간과 바람이 있으면 소생시킬 수 있지.
으이, 재연은 그만하고 요점만 말해봐.
쉽게 말해서 클레는 유야정토의 위대한 성토를 재현하라면서 섬을 하나 선물로 줬어. 나도 이 편지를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했지.
여러분, 이건 하늘이 아가씨에게 준 절호의 기회입니다. 여행자님은 황녀님의 중요한 가신으로서 이 위대한 순간을 함께 확인해 주십시오.
어? 이 섬, 어째 나...
여행자, 무엇을 하는 게냐? 유야의 왕자가 그대를 부르고 있지 않은가? 본 황녀의 휘하로 집결해 나의 칼이 되어 모든 걸 패고 모든 걸 증명하라!
너희들이 같이 그 섬에 가주길 원한다는 말이야. 그나저나 그 섬에 대해 점괘를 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응? 왜 그런 느낌이 드는 건데?
클레와 관련됐다면 클레 어머니도 관련됐을 텐데 그러면 그 할망구랑도 관련이... 아우, 너무 싫어.
전지전능한 넌 이곳저곳을 떠돌아다니며 별들이 떨어지는 궤적을 읽었고 빗물이 운명의 복선에 들어가는 걸 직접 목격했지. 그런 네가
아가씨를 도와 운명의 성토로 가는 항로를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아, 가는 길을 모르는 거였구나. 흐흐, 우리에게 부탁했으니 알려주지. 우리가 바로 불꽃기사 클레의 친구, 운명의 인도자야. 너도 어서 같이 해.
간증자이자 인도자이며 꿈의 편집자인 여행자 등장!
<laughs> 정말 좋군.
그러니까 여행자, 너만의 방법이 있다고 했으니 이번에 섬에, 아, 아니, 성토로 가는 길은 너에게 맡길게. 그래 그래. 나 메기스토스경은 가서 짐 좀 챙기고 잠도 보충해야 하니까 다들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성문 앞에서 만나자.
좋아, 그렇게 하도록 하지. 메기스토스경, 그리고 여행자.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깊은 잠을 선사하겠노라.
안녕히 주무시라는 뜻입니다. 다들 내일 뵙죠.
아, 정말 못 말려. 다들 잘 자. 어이, 정말 피곤해 죽겠어. 너희들은 다 정상적인 역할인데 왜 나만 황궁의 괴종식의 역할이냐고. 빠꾹빠꾹, 유야장터 시간으로 열두 시 정각입니다. 불가사의한 섬으로 가는 거니 기상천외한 생각을 가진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 않을까? 몬드에서 기상천외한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laughs> 케이아를 제외하고 그 녀석이 가장 장깨가 많을 거야. 그 녀석은 분명 이 시간에 술집에 있을 거야. 지금 당장 도움을 청하자.
여기다! 아, 어디 보자. 각설이가 어디 있지? 어? 너희들이 왜 몬드성에 있어?
오라라, 정말 왔네? 어서 앉아. 같이 유쾌한 잡담을 나누자.
우와, 여행자 페이몬! 마침 너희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정말 나타나다니 이런 우연이 있나?
<laughs> 이걸 공교롭다고 하는 건가?
카즈하, 신염, 너희들은 왜 몬드 술집에 있는 거야? 게다가 각설이랑 같은 테이블에!
각설이? <laughs> 정말 재미있는 별명이네. 명성이 자자한 걸 보니 각설이 타령을 기가 막히게 부르나 보지?
응, 로큰롤은 아니야. 아니면 너랑 같이 공연했을 텐데. 다 아는 사이일 줄이야. 새로 사귄 친구가 오랜 친구의 타향 친구였다니. 음, 정말 대단해. 흔치 않은 기회인데 다 같이 모여서 동아리라도 만드는 건 어때? 이름은 자유로운 러브 포엠으로 하는 거야.
음, 이번에는 바람 좀 쐬면서 새로운 작곡 영감을 찾으려고 카자도 산책하고 싶다고 해서 같이 온 거야. 지난달에 북던니가 영웅호걸의 음주대회라는 대형 술 파티를 열었거든. 그때 연주하다가 카자를 알게 됐어.
신염은 거침없어 보이지만 음악에 대한 이해는 매우 섬세하고 독특해. 우리는 지음이라고 할 수 있지.
맞아. 카자는 내 친구 중에서 손에 꼽히는 고수야. 나뭇잎을 악기로 삼을 수 있을 정도니까. 리월에서 출발해서 성문을 지나 계속 나아가다 보니 몬드성에 도착할 수 있었어. 오다가 엄청 예쁜 장원을 봤는데 정말 훌륭하더라.
아, 그러고 보니 그 장화는 우리 친구 명의로 된 자산이야.
진짜야? 너희는 친구가 참 많네. 그런 곳에 살다니 자신의 삶을 정말 사랑하는 친구겠지?
음, 아마도 그럴 거야.
사람은 자신의 뜻과 맞는 사람을 사귀게 되거든. 그러니 여행자 페이몬은 그 친구처럼 훌륭한 품격을 가지고 있는 게 분명해.
우와, 넌 맨날 투덜거리는 누구와는 다르게 말을 정말 예쁘게 하네.
아, 맞다! 혹시 티바트 칠 개국을 가로지를 정도로 규모가 큰 무지갯빛 투어를 알아?
<laughs> 빈 깡통이 요란한 법이지. 실은 그냥 뮤직 페스티벌이야. 주최 측이 날 속인 적도 있어. 저번에 약속을 어기고도 아직 활동하나 봐. 음, 그 책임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었는데 또 갑자기 소식이 끊겼어. 설마 페스티벌이 또 흐지부지 된 건 아니겠지?
음악은 영감에서 오는 거잖아. 아마 영감이 없어서 공연을 멈춘 걸 수도 있지. 근데 너희들이 허탕친 건 아니야. 바로 내게 왔으니까. 음, 음악의 전당으로 들어왔잖아.
음악의 전당에는 듣기 좋은 멜로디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이야기도 있어야 하잖아.
하하, 물론이지. 음유 시인에 대해 잘 알고 있네. 그에 대한 답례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
<laughs> 정말 재미있는 사람이네. 음유 시인들은 다 그런 거야?
여행하면서 많은 음유 시인을 만났지만 너처럼 이렇게 유머 감각이 뛰어난 시인은 처음 봐.
그건 아마 상상력 차이 때문일 거야. 그런 의미에서 너희들에게 기상천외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 바다 중앙에는 에메랄드 같은 섬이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 도도대마왕은 운 좋게도 그의 백성들과 함께 그곳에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 모든 도도코는 태어나면 물에 뛰어들어서 수영하거나 파도에 휩쓸리며 몬드에 도착해 어린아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지. 도도코는 몬드에서 새로운 친구, 불꽃 기사를 사귀었어. 하지만 대마왕은 동의하지 않았어. 기사에게 섬으로 와 자신을 증명해 보이라고 했지. 그래서 기사는 가장 소중한 파트너와 함께 거센 폭풍우를 뚫고 바다의 중심부에 도착했지만 마왕은 그곳에 없었어. 마왕은 그녀를 속인 거였어. 시련도 없었고 화염의 신문도 없었어. 기사의 마녀 엄마는 그곳에 여름의 성을 짓고 그녀에게 선물해준 거였지. 여름은 사랑의 계절이자 자유와 휴식의 계절이야. 이곳에 도착한 사람들이여, 부디 노래를 부르며 춤을 추고 즐겁게 지내길 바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정말 재밌는 이야기야. 듣다 보니 나도 그 섬에 가보고 싶은걸? 여행은 역시 미리 계획하는 것보다 즉흥적으로 가야 하는 것 같아.
<laughs> 마음에 든다니 다행이야. 테이블 위에는 술이 있고 난 이야기가 있으니 이게 바로 인연이라는 거겠지.
좋아! 음악을 위해 건배! 여행자, 같이 건배하자.
술을 마시기 싫으면 주스도 괜찮으니 걱정하지 마.
그럼 주스를 마실게. 어, 이 맛으로 줘.
으아, 가, 카즈하!
아, 큰일이다! 왜 갑자기 취한 거지? 어, 설마 방금 마신 게 주스가 아닌 건가?
어, 마셔. 조금 마셔봐.
이런, 실수로 알코올이 들어간 주스를 꺼냈나 봐. <laughs> 미안해.
야!
많이 마신 것 같으니 본론으로 돌아오자. 중요한 일이 있어서 날 찾아온 거지?
아! 그러고 보니 우린 술을 마시러 온 게 아니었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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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직 안 일어나는 걸 보니 오늘 저녁은 여기 남아야 할 것 같네.
수 없어. 주량을 키울 필요가 있어 보이는군.